층간소음 스트레스.
안녕하세요. 저는 2년 전에 이사온 취준생입니다. 취업 준비로 자격증에 토익에 열공 중인데 들으셨죠? 저녁 시간만 되면 윗집 아이들 뛰는 소리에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. 오늘은 제가 직접 올라가 봐야겠어요.
누구세요?
네, 저 아랫집 사는 사람인데요.
아랫집 사는 사람이 여기까지 왜 올라왔는데요?
아, 다른 게 아니고 아이들 뛰는 소리가 너무 커서 공부에 집중이 안...
우리 애들은 집에서 안 뛰어요. 딴 집인 것 같은데. 그리고 애들이 뛰어봤자 뭐 얼마나 뛴다고 그래요. 아휴, 이런 걸로 위에까지 찾아오고 사람이 이렇게 참 야박해서야.
죄송합니다. 그런데 이 시간만 되면 계속 발소리가 너무 크게 나서요.
알았어요. 조심하라 이거지? 조심할 테니까 가서 뭐 공부를 잘 하던가. 꼭 공부 못하는 것들이 따지길 잘 따져.
층간소음 신고는.